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미술 시간이 돌아와 버렸습니다. 어, 선생님이 영상을 녹화하는 지금이 오월 십일일인데 이태원 사태가 터졌습니다. 과연 개학이 될까요? 어, 여러분은 이 상황을 좋아할지 싫어할지 상상은 잘 안 됩니다. 참, 그리고 출결이랑 과제물 이야기 할게요. 어, 선생님이 매주 그 과제물 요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잘한 사람들 뭐 기록하고 있고 출석도 하고 있는데 선생님이 연락할 필요 없이 대부분 학생들이 너무나 잘하고 있습니다. 가끔 막 과제 엄청 늦게 내놓고는 그러다가 늦게 내서 죄송하다고 하는데 늦게라도 내는 게 기특합니다. 수행평가 얘기로 올게요. 수행평가는 단 세 작품으로 이뤄지죠. 선생님이 이제 미술교사로서 학생들에게 꽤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미술 작품들로 감상을 항상 칩니다. 몇몇 작품들을 깊이 있게 감상을 하다 보면 여러분이 이제 다양한 미술의 모습들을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바람으로 감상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평가라서 꽤나 부담스러울 수 있겠지만 선생님이 열심히 준비한 만큼 열심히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지난주에는 우리가 같이 파블로 피카소의 게르니카 배웠고 들라크루아의 민중을 이끄는 자유의 여신 두 가지 배웠습니다. 그럼 하나 남았죠? 라파엘로의 아테네 학당 오늘 배워볼 거예요. 그 후에 수행평가 문제 유형 알려드릴게요. 이 그림이 익숙하실 것 같아요. 라파엘로의 아테네 학당입니다. 그림을 먼저 자세히 관찰을 해볼게요. 관찰을 위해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이곳은 어떤 곳인 것 같습니까?
여기에 석상들 보이시죠? 유럽의 성당에 가면 이런 석상들이 보이긴 하는데 뭔가 뭐 성당 같기도 하고 신전 같기도 해요. 건물이 굉장히 큰 것은 알겠습니다. 다음 사람들의 옷차림을 관찰해 주세요. 어느 시대인 것 같아요? 적어도 현대나 근대는 아니고 아주 오래된 시대인 것은 알 수 있습니다. 다음 사람들이 몇 명이나 될까요? 대충 오십 명 정도는 되는 것 같은데 그 수많은 사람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 건지 봐주세요. 책을 읽고 있는 사람도 있고요. 혼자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고 무리지어서 뭔가를 보고 있는 사람도 있고 열심히 대화를 나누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사실 이 장면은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이자 수학자들이 학문을 탐구하고 또 열띤 토론을 하는 장면입니다. 이 속에는 여러분들이 한 번쯤 들어봤을 법한 소크라테스, 그리고 그의 제자인 플라톤, 또 그의 제자인 아리스토텔레스, 또 그의 제자인 알렉산더 대왕이라든지 여러분이 수학 시간에 무조건 들어본 피타고라스 정리한 피타고라스, 뭐 헤라클레이토스라든지 뭐 유클리드 기하학으로 유명한 유클리드 등이 있습니다. 이들은 다들 이제 고대 그리스의 뛰어난 학자들이에요. 굉장히 뛰어난 전설적인 천재적인 인물들입니다. 그 전설적인 인물들 속에 딱 한 명 화가가 있어요. 그리고 그 딱 한 명은 유일하게 혼자 다른 시대 사람입니다. 라파엘로인데요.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네, 여기 있죠. 자기 얼굴을 이 천재들 사이에 슥 그려놨습니다. 왜냐면 자기도 이 사람들만큼 천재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라파엘로 하면 르네상스 삼 대 천재 화가이자 아테네 학당을 그렸고 미켈란젤로의 라이벌로 불리는 사람입니다. 르네상스 삼 대 천재 화가 하면 모나리자로 유명한 다빈치, 그 다음에 천지창조로 유명한 미켈란젤로, 그리고 우리가 배우고 있는 라파엘로입니다. 이 세 명 중에서도 가장 젊은 나이에 가장 큰 성공을 한 화가라고 할 수 있어요. 어, 그 유명한 다빈치와 미켈란젤로와 함께 삼 대 천재화가라고 불리는데 그 전에 이 두 명의 그림을 많이 보고 이 둘의 장점을 스펀지처럼 흡수합니다. 그래서 원근법이라든지 해부학적 지식, 명암법, 조화로운 구도로 그림을 아주 잘 그릴 수 있게 되었어요. 라파엘로가 이 아테네 학당을 그리던 시절에는 라이벌로 불리는, 사실 나이 차이는 많이 나요. 미켈란젤로가 훨씬 많은데 어, 그 라이벌로 불리는 미켈란젤로가 그 바로 옆에서 천지창조라는 불리는 이 그림으로 유명한 천장 벽화를 그리고 있었습니다. 워낙 라파엘로가 스펀지처럼 쏙쏙 흡수해 버리니까 미켈란젤로는 굉장히 의식하면서 쟤가 내 그림 다 따라 뺏긴다 라고 하면서 그림을 절대 안 보여줬다고 합니다. 뭐 그런 썰이 있어요. 자, 우리의 천재화가 라파엘로의 아테네 학당을 다시 보겠습니다. 어, 정말 수많은 사람이 그려져 있음에도 복잡하거나 뭐 비 불균형적이거나 뭐 지저분해 보이지 않고 굉장히 깔끔하고 안정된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이 안정적인 구도 화면 구성이 바로 라파엘로의 어, 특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세히 인물들의 어, 뭐 다리 근육이나 인체 표현을 보면 음, 뭐 미켈란젤로에게 배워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따라 보고 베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사실적인 인체 표현이 잘 나타나 있어요. 그리고 밝음과 어두움을 표현하는 명암법은 당연히 기본적으로 잘 해서 사실적으로 보이죠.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건축물을 보면 앞에 있는 요 아치형은 크고 뒤로 갈수록 아치 기둥이 점점점 작아지면서 멀리 있는 것은 작게 보이고 가까이 있는 것은 크게 보이죠. 이런 원근법에도 또한 굉장히 능한 화가였기 때문에 굉장히 이런 멋진 고 훌륭한 그림이 탄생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감상을 해볼 텐데, 자, 일 단계예요. 이 작품은 르네상스 시대의 라파엘로가 그린 아테네 학당이라는 제목을 가진 그림입니다. 르네상스는 리버스라는 뜻을 가진 프랑스어입니다. 부활이라는 뜻이죠. 어디로의 부활을 의미하느냐? 바로 고대 그리스로 돌아가고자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진 시대입니다. 왜냐하면 고대 그리스가 굉장히 뛰어난 시대였기 때문이에요. 고대 그리스는 인간 중심 사상이 이제 팽배했던 시대인데 인간 개개인의 능력을 되게 중시했어요. 그래서 뛰어난 개개인들이 모여서 굉장히 뛰어난 학문, 예술 이런 거 문화들을 꽃피웠던 시대입니다. 서양인들은 지금도 너네 뿌리가 어디냐 하면 바로 고대 그리스와 로마를 생각합니다. 어, 쉽게 말하면 요즘 온라인 탑골공원 있잖아요. 어, 르네상스 시대는 고대 그리스로 돌아가고자 하는 그런 미술 탑골공원 시대라고 보면 되겠어요. 그림을 봐주세요. 고대 그리스 로마 때는 그림이 굉장히 사실적이죠. 이미 명암을 사용하고 꽤나 사실적인 인체 표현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중세로 넘어가면서 갑자기 명암이 어디 가고 입체감이 어디론가 사라졌어요.
그 이유는 나중에 제대로 배우고요. 그래서 르네상스로 넘어오면서 아, 저 중세 미술은 안 되겠다. 고대 그리스 미술처럼 훌륭했던 때로 돌아가자 라고 해서 르네상스 그림도 명암법이 나오고 뭐 원근법 같은 거 발견하고 인체를 어, 탐구하면서 사실적인 입체 표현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이 작품에 그려진 요소로는 명암이 두드러져서 어, 뭐 빛과 어두움 그리고 그림자를 그려넣다 보니 당연히 입체감이 느껴지고요. 원근법이 사용되어서 당연히 원근감이 느껴집니다. 원근법은 다 알 거라고 생각해요. 가까이 있는 것은 크게 그리고 멀리 있는 것은 점점 점점 작게 그리는 방법이죠. 이거 명암법이라든지 원근법 이 둘 다 르네상스 시대에 제대로 정리된 미술 지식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 작품에 그려진 것들로는 이런 것들이 있는데 선생님이 앞에서 설명을 다 했습니다. 이 단계 작가와 작품에 대해 살펴볼게요. 라파엘로는 르네상스 삼 대 천재화가 중 한 명으로 안정적인 구도라든지 아름답고 사실적인 인체 표현이라든지 뭐 뛰어난 명암법, 원근법 같은 것들로 이미 젊은 나이에 성공한 화가였습니다. 이 그림은 교황의 주문으로 바티칸 궁전, 이탈리아에 있는 작은 그 교황의 나라라고 생각하면 돼요. 바티칸이라는 곳의 궁전 벽면에 프레스코로 그려진 그림입니다. 그 교황이 이 그림을 주문할 당시는 라파엘로 굉장히 젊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중요한 거를 맡긴 거죠. 어, 그리고 이 그림이 그려질 당시는 르네상스 시대로 인간의 지식과 문화가 찬란했던 고대 그리스의 미술과 문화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컸습니다. 그게 그대로 반영된 거죠. 프레스코는 벽화를 그리는 한 기법입니다. 그런데 이 단어는 영어 fresh의 기원이기도 해요. Fresh 무슨 뜻이죠? 신선하다는 뜻이죠. 이 신선함을 위해서는 빠르게 뭔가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벽화를 그린다면 아마 다 마른 벽에다가 페인트나 물감으로 그림을 그릴 텐데요. 프레스코 기법은 아직 마르지 않은 벽에다가 물감으로 그림을 그리는 기법입니다. 그래서 어, 그 석회로 벽을 만들었거든요. 그 석회 벽이 마르기 전에 물감으로 그림을 재빠르게 그리는 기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빨리 그려야 하고 대신 수정이 안 됩니다. 이건 단점이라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어, 물감이 마르면서 동시에 벽과 함께 마르기 때문에 그림 자체가 벽이 되면서 오래 보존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아테네 학당이 여기 뒤에 보이는 장면처럼 굉장히 큰 벽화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어, 프레스코 기법으로 했다는 것이 참 대단하죠.
자, 삼 단계 작가의 의도와 작품의 주제를 알아볼게요. 먼저 작품의 주제부터 말할 건데, 이 작품은 뛰어난 학문적 성취를 이룩한 전설적인 학자들을 표현한 거고요. 그들이 모여있는 고대 그리스의 아테네 학당 그 자체입니다. 주제는 이래요. 그림을 그리면서 자연스럽게 스며들어간 이야기들이 있을 겁니다. 자연스러운 작가의 의도가 있을 건데, 그게 바로 뭐냐면 고대 그리스를 계승하고자 하는 그 당시 르네상스의 정신이 반영이 되어 있고요. 르네상스에 이룩된 뛰어난 미술적 성취인 원근법이라든지 사실적인 인체 표현이라든지 안정적인 구도, 그리고 명암법 등이 담겨 있는 그림입니다. 어, 또한 이제 조금 라파엘로의 약간 앙큼한 의도가 또 있죠. 이렇게 전설적인 철학자들과 자신을 같은 자리에 그려 넣었어요. 동급이라는 말이죠. 자신이 그렇게 그려 넣은 입회 자화상으로서 나도 천재다. 어, 천재 화가로서의 자의식이 드러나 있는 그림입니다. 굉장히 자신만만했던 라파엘로의 그런 생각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자화상이라는 말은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입회 자화상이 뭐냐면 회, 모일회입니다. 그 여러 명의 무리 속에 자신의 모습도 그려넣은 자화상을 입회 자화상이라고 해요. 이 그림은 역사상 최초의 입회 자화상이기도 합니다. 자, 사 단계 작품의 가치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어, 이 그림은 르네상스를 대표하는 바로 걸작이에요. 뭐 원근법, 명암법, 사실적인 인물 묘사, 안정적인 구도 등 이게 라파엘로가 잘했던 것이기도 하지만 이런 것들이 르네상스 미술의 대표적인 특징입니다. 어, 실제로 이게 너무나 잘 그린 그림이라서 어, 라파엘로 이후에 몇백 년 동안이나 이거, 이 그림이 미술학교 교과서처럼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그림 이후로 다빈치나 미켈란젤로와 같은 동급 화가로 이렇게 천재 화가로 올라서는 계기가 된 그림이기도 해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작품에 대한 주관적인 판단과 평가는 갈려질 수 있습니다. 이 그림에 대한 판단과 평가는 학습지에 써주세요.
서술형 평가 문제의 유형 살펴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나는 땡땡 미술관의 큐레이터로서 땡땡과 관련된 주제로 전시를 준비 중입니다. 여기서 잠깐, 큐레이터라는 것은 미술관 전시를 기획하는 사람으로 미술품 수집부터 뭐 보관 이런 모든 것을 총괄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전시회의 대표 작품을 선정하고 그에 어울리는 전시회 제목도 정해야 되는 게 문제입니다. 일 번 전시회 주제인 땡땡땡에 걸맞는 대표작 한 작품을 선택하시오. 이 번 아래의 내용을 포함하여 대표작 선택의 이유를 설명하시오. 근데 요 내용은 바뀔 수 있어요. 삼 번 전시회의 제목을 정하고 그렇게 정한 이유를 미술적 지식을 바탕으로 설명하시오. 다시 말하지만 빨간색 글씨 부분들은 변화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실제 문제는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될 거예요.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서양화 미술관의 큐레이터로서 유럽의 왕실과 관련된 주제로 전시를 하는데 여기에 걸맞는 대표를, 대표작을 선택을 하래요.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이런 이 정도의 작품이 제시될 겁니다. 근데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 번이 해당돼요. 그래서 이 그림에 대한 재료와 기법, 사회적 배경, 작가의 의도 등을 묻고 있으니까 그에 대한 걸 설명을 하고, 음, 대답을 하면 되겠습니다. 일 번 같은 경우에는 파블로 피카소의 게르니카죠. 그래서 뭐, 음, 입체파라든지 혹은 뭐 전쟁이라는 키워드가 나왔으면 이 문제가 저, 어, 이 그림이 정답이 될 거고요. 삼 번 같은 경우에는 라파엘로의 아테네 학당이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르네상스라든지 혹은 뭐 고대 그리스라는 뭐 그런 식의 키워드가 나와야 정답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그림 잠깐 살펴보고 그 모범 답안도 한번 볼게요. 이 작품은 고야라는 작가의 카를로스 사 세와 그의 가족들이라는 작품입니다. 고야는 궁정화가입니다. 스페인 궁정화가로서 왕족들을 주로 그리는 일을 했겠죠.
그러면 여기 보이는 사람들은 모두 다 왕 혹은 왕의 친족들일 겁니다. 자, 이 사람이 왕인 것 같죠? 아마 왕인 것 같고 뭐 딱딱딱 보이시죠? 네, 여기에 이 왕족들 사이에 자기 얼굴도 그려놨어요. 여기 뒤에 이 사람 보이시나요? 음. 우리 아까 배운 입회자화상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제목에 나오는 카를로스 사 세는 스페인의 왕이었는데요. 어, 이 당시에 스페인의 상황은 굉장히 힘든 상황이었다고 해요. 전쟁 중이어서 뭐 많은 백성들이 힘들기도 하고 국력도 기운 상태고요. 그 시기 지나고 난 후에는 나폴레옹의 침략으로 결국은 이 카를로스 사 세가 왕좌에서 내려오기도 합니다. 일단 왕족을 그린 집단 초상화인데 당연히 화려한 옷과 장신구들을 걸치고 있죠. 보면 이 여자분의 목 보세요. 목에 걸려있는 그 목걸이가 범상치 않아요. 굉장히 화려하고요. 귀걸이도 장난 아닙니다. 거의 얼굴 길이만한 귀걸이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왕의 몸에도 보면 굉장히 화려한 이런 장신구들이 막 있고요. 막 난리가 났습니다. 그죠? 근데 그에 반해서 왕족들의 얼굴 한번 봐주실래요? 특히 이 카를로스 사 세의 얼굴 표정 한번 봐주세요. 왕의 모습인데 위엄 있게 표현된 것 같나요? 선생님 눈에는 그렇지 않거든요. 속된 말로 멍청해 보이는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궁정화가가 왕을 이렇게 멍청하게 우매한 모습으로 표현을 하다니, 그죠? 보통 왕이었으면 막 화를 내고 싫어했을 텐데 이 우매한 왕은 그것조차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사실 고야는 이렇게 무능하고 백성들을 보살피는 데는 관심이 없는, 오로지 관심은 자신들을 치장하고 화려한 삶에만 관심을 두는 왕족들에 대한 비판적인 시선으로 이 그림을 그렸습니다. 자, 그래서 서술형 평가 답안 예시를 살펴볼게요. 어, 당연히 작가 이름이라든지 작품 제목은 나와야 될 거고요. 아까 문제에서 물었던 뭐 여러 가지 표현들, 키워드들 꼭 써야 됩니다. 그 다음에 뭐 이 그림에 대한 지식들도 들어가야 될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 문제인 어, 전시회의 제목을 정하는 건데요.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화려한 왕족의 이면이라고 자, 그 제목을 정했습니다. 그 이유는 겉으로는 화려한 옷을 걸치고 있는 왕족들의 모습이지만 그 뒤에 숨어있는 불안한 사회의 분위기와 그것을 어떻게 하지 못하는 왕족의 무능함을 꼬집고 있기 때문이에요. 사실 이 내용은 작가의 그 작품 제작의 속에 숨어있는 의도이기도 합니다.
감상 수행평가를 위한 이론 수업이 끝났습니다. 총 삼 주 동안 파블로 피카소의 게르니카, 들라크루아의 민중을 이끄는 자유의 여신, 라파엘로의 아테네 학당까지 꽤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평가 문제 유형까지 살펴보면서 완전히 끝이 났고요. 어, 미술 이론 수업을 하느라 조금 힘들었을 텐데 그동안 많이 고생했습니다.